어제 하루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윤석열 검찰총장을 직무정지한 데 대한 일선 검사들의 반발, 집단 항의, 이의제기 이런 것들이 연달아 있었습니다. 그걸 대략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우선 일선 고검장과 고검장급은 총 아홉 명이 있습니다. 그 아홉 명 중에 일선 고검장은 여섯 명이죠. 서울, 부산, 대구, 광주, 대전, 수원 이렇게 고검이 있고요. 그 산하에 이제 각 지검들이 있는 겁니다. 어, 그런데 요 육 개 고검장, 고검장들이 집단으로 이의제기를 했습니다. 추미애 장관의 직무정지는 근거가 없다, 이런 얘기죠. 법률적 근거가 희박하다. 어, 왜 그러냐면 그 여섯 개 근거라고 하는 것들이 대부분 실질적인 사실관계의 뒷받침이 안 되고, 그 다음에 규정이나 뭐 이런 부분에 어긋난다. 어, 그리고 특히 검찰총장은 임기가 보장돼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정치인 장관이 와서 그 임기가 보장돼 있는 사람을 부당한 방법으로, 그리고 부당한 누명을 씌워서, 뭐 그런 표현이 거기 들어가 있는 건 아니지만, 그 씌워서 그 업무에서 배제하고 결국은 쫓아내려고 한다. 이런 거에 대한 이의제기, 이거는 꼭 윤석열 검찰총장의 편을 든다기보다는 법치주의의 확립이라는 측면에서 본다면 문제가 있다. 그래서 고검장 여섯 명 전원, 그 다음에 고검장급이 이 사람들 말고서 또 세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그 세 사람 중에 배성범 법무연수원장은 별도로 본인이 그 검찰 내부망이죠. 이프로스에 글을 올려서 이의제기를 했고요. 배성범 그 법무연수원장은 잘 아시다시피 윤석열 사단입니다. 아, 그래서 아마 이 고검장 그 성명에 동참을 안 한 것으로 보이고 개인적으로 그냥 입장을 냈고, 윤석열 검찰총장이 그 검찰총장을 할 때 서울중앙지검장을 하다가 어, 이번 일월 달에 추미애 장관이 좌천시킨, 법무연수원장으로 좌천시킨 사람이죠. 그래서 이 사람 같은 경우 외에 그러면 두 사람은 누가 빠졌느냐? 고기영 법무부 차관과 조남관 대검차장이 빠졌다. 그 다음에 일선 검사장은 총 이십 명입니다. 일선 검사장이. 그 이십 명 중에 열일곱 명이 참여를 했습니다. 뭐 거의 다 참여를 했다고 봐야죠. 그럼 여기에서 빠진 사람은 누구냐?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 잘 아시다시피 어, 추미애 사단의 핵심 멤버다. 뭐 거의 지휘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문재인 대통령의 경희대학교 후배다 이렇게 얘기해서 뭐 추미애 사단의 핵심 또는 문재인 사단, 뭐 친문 검사 뭐 이렇게 알려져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김관정 동부지검장, 잘 아시다시피 대검 형사부장을 하면서부터 채널A 사건과 관련해서 대검 과장들의 의견, 이걸 수사심의위원회에 자기가 내지 않고 그대로 묵살해버린 이 장본인이고요. 이 사람이 그래서 아마 그 공로를 인정받았는지 추미애 법무부 장관에 의해서 동부지검장으로 갔죠. 동부지검에서 바로 추미애 법무부 장관 아들의 그 휴가 미복귀 의혹, 이거를 추미애 장관 측 전부 다 무혐의시킨 바로 그 사람입니다. 김관정 서울 동부지검장 빠졌고요. 그 다음에 이정수 서울 남부지검장 빠졌습니다. 라임 사태를 수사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대검에 있다가 이번에 추미애 장관에 의해서 남부지검장으로 어, 간 사람인데 이 사람 빠졌습니다. 이렇게 세 사람 빠졌습니다. 그 다음에 대검의 중간 간부급 거의 전원이 그 동참을 했는데 여기에서 빠진 사람 한동수 감찰부장, 그 다음에 임은정 감찰정책연구관 등 일곱 명이 여기에서 빠졌습니다. 그 다음에 흔히 얘기하는 중간 간부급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뭐 지청장, 뭐 부장검사, 뭐 이런 사람들이죠. 지청장 중에서 열세 명, 근데 부장검사가 있는 지청장 열세 명, 그 다음에 부장검사가 없는 지청장 열다섯 명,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중간 간부급에서도 백열세 명이 그 이의제기를 했던 음, 그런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뭐 그 서울 서부지검의 부장검사급 열세 명, 부산지검 열두 명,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돼 있고, 전국에 있는 지검, 지검 열네 곳에서 어, 열네 곳과 뭐 대검 등 무려 한 사십 군데 정도에서 그 평검사들의 그 이의제기가 있었습니다. 자, 이 정도면 대략 따지면 뭐 어느 언론 보니까 뭐 대략 천여 명 정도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검사들이 대략 이천삼백 명 가까이 됩니다. 뭐 이천이백구십 몇 명 이 정도 된다고 하는데, 그렇게 되는 중에서 거의 천여 명 정도가 직접 자기 실명을 걸고 장관에, 장관의 인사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인사권이 지금 십일월 말이죠. 아마 내년 일월에 또다시 휘둘러질 가능성이 있는 그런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래서 그때 대전지검 지검장 또는 형사부장 바꾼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왜 그러냐? 바로 고, 에, 월성 원전 일 호기 경제성 보고서 조작, 이 부분을 수사하고 있는데 그 수사를 직접적으로 그 수사팀만 핀셋으로 빼낼 수가 없으니까 내년 일월 일일에 검경 수사권 조정 뭐 이런 그, 그 액션 플랜이 가동이 됩니다. 그러면 검경 수사권 조정에 따른 검찰 인력 재배치라는 미명 아래 또다시 이 사람들을 인사배치를 하는데, 그 핵심은 결국은 경제성 보고서를 조작한 그 수사를 담당하는 수사팀 부장검사와 지검장, 대전지검장이죠. 이두봉 대전지검장입니다. 여기도 윤석열 사단이라고 알려져 있는 그 사람들을 다른 곳으로 해서 사실상 수사팀을 해체하는 인사를 할 것이다. 이런 예상이 지금 파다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아, 그렇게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사상 초유의 검난, 문재인 대통령이 얘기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검찰, 이걸 지금 만들고 있는데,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자, 이렇다면 지금 검사는요, 과거에는 지사형 검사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 독립운동할 때 뭐 독립지사, 뭐 애국지사 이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런 지사형 검사, 기자도 마찬가지인데 과거에는 지사형 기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기자들이 뭐 무슨 무슨 투쟁위원회, 언론자유회복 뭐 위원회 뭐 이런 것들을 주로 많이 했었죠. 그런데 요즘에는 뭐 우리 사회 전반이 그렇지만 기자도 생활형, 생계형 기자들이 많아졌다 뭐 이런 얘기. 그러니까 정의감 뭐 이런 것과는 좀 동떨어진 자기 그냥 샐러리맨 기자 같은 그런 사람들이 많아졌다. 이런 자아비판을 기자들이 많이 하게 됩니다. 뭐 저도 거기에서 크게 그 범주에서 벗어나지 않을 거라고 보는데 어쨌든 간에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많이 하는데 검사들도요, 과거에는 지사형 검사들이 많았습니다. 왜? 검사, 검찰총장 중에 그런 거 있죠. 선비가 곁불을 쬐지 말아야 한다. 이런 얘기 하죠. 아무리 추워도 곁불이라는 건 남이 이렇게 불 피워놓은 자리에 가서 살짝 그냥 옆에 이렇게 끼어서 그 따뜻한 온기를 느끼려고 하는 그런 식의 얌체짓, 이런 거 하지 말아야 된다. 이게 바로 검사들의 전형인 양 선배 검사들이 후배 검사들을 가르치곤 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지사형 검사. 근데 요즘에는 생계형 검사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정의, 추미애 장관이 이렇게 감찰 규정도 위반하고 법률적으로도 맞지 않고 실질적으로 근거도 희박한 과대 포장돼 있거나 아니면 왜곡돼 있거나 이런 걸로 직무총장 임기가 보장돼 있는 총장의 직무정지를 해도 이런 부정의를 바라보고서도 눈을 감는 그런 샐러리맨형 검사들이 많아졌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거의 절반에 가까운 검사들이 자기 실명을 드러내고 불과 한 달쯤 뒤에는 인사의 칼날이 자기 목을 향할지도 모르는 이런 상황에서도 이름을 드러내고 장관의 그 직무정지 사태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했다 하는 것은 많은 검사들이 아직도 정의감을 가지고 있다. 아, 정의감을 가지고 있는 검사들이 꽤 많다. 우리가 검찰에 대해서 완전히 기대를 버리기에는 아직도 많은 검사들이 지사 형이, 형의 검사들이 남아있다. 이런 걸 우리가 엿볼 수 있는 대목이고, 그리고 제가 이제 제목을 어떻게 달았냐, 결국 추미애 사단이 누구냐 하는 것을 명백히 드러낸, 확연히 드러낸 검사들의 그 집단 행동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자, 바로 말씀드릴 고검장급 전체 아홉 명입니다. 고검장과 고검장급 아홉 명인데 이 중에서 서명 안 한 사람 두 사람이죠. 그리고 직접 본인이 글을 올리지 않은 사람, 이렇게 따지면 두 사람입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고기영 법무부 차관과 조남관 대검차장. 고기영 법무부 차관은 추미애 장관 딱 취임했을 때 동부지검장이었습니다. 서울 동부지검장. 그리고 나서 추미애 장관 취임하자마자 검찰국장으로 갔고요. 검찰국장에서 육 개월 만에 법무부 차관이 또 승진 및 영전해서 법무부 차관이 된 사람이니까 이 사람 확실한 추미애 사단이고, 조남관, 아, 고기영 차관은 그게 아니군요. 동부지검장에서 법무부 차관이 된 사람이고, 조남관 대검차장이 동부지검장에서 검찰국장이 됐다가 육 개월 만에 대검 차장검사가 되고, 그 다음에 곧바로 지금 뭐 한 석 달 만에 총장 직무대행까지 된, 그야말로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은혜를 하해같이 입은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 당연히 빠졌겠죠. 추미애 장관 핵심 사단이다. 어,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일선지검장 중에서 아까 얘기한 빠진 사람 세 사람, 중앙지검장, 서울 동부지검장, 서울 남부지검장, 이 사람도 바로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인사권에 의해서 혜택을 받은 사람, 그 세 사람만 빠졌다. 이렇게 되니까 이 사람 틀림없이 추미애 사단이다. 이번에 확연히 드러났죠. 추미애 사단만 빠진 겁니다. 그 다음에 뭐 임은정 대검 감찰정책연구관, 한동수 감찰부장, 한동수 감찰부장은 조국 전 장관이 임명제청한 사람이고요. 물론 판사 출신이지만. 그 다음에 임은정 감찰정책연구관, 이 사람은 바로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윤석열 검찰총장을 감찰하라고 대검 감찰부에 꽂아놓은 사람입니다. 확실한 추미애 사단이죠. 그러다 보니까 자, 이렇게 이번 이 검사들의 집단행동 사태를 봐가면서 아, 여기에 서명을 안 하거나 또는 불의를 보고 눈 감은 사람들, 이 사람들은 결국 추미애 사단이구나 하는 것이 확실하게 이번 기회에 백일화에 드러났다. 어찌 보면 이것도 소기의 성과다. 결국은 이 사람들은 언론에서 흔히 쓰는 뭐 순장조, 이렇게 추미애 순장조라고 보일 수 있는데, 이 사람들은 이제 나중에 이런 뭐 눈 감은 데 대해서 뭐라고 뭐 우리가 단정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사상 초유의 직무정지 상태에 대해서 사상 초유의 검사들의 집단 항명, 여기에 이름을 올리지 않은 사람, 그, 그 사람으로서 기록에 남을 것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역사, 이게 역사에 남을 일인데, 역사에 남을 일 중에서 이름을 지금 남긴 사람들, 성명을 한 사람들, 이 사람 당연히 이름을 남길 것이고, 그 성명에서 빠진 사람들이 누구냐 하는 데에 대한 특징적인 현상들도 역사의 기록으로 남을 것이다. 그리고 많은 그 후세의 그 검찰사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아, 이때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육일에, 오늘이 이십칠일이니까 이십육일에 이런 일이 있었구나 하는 것을 기억하고, 후배 검사들이 어, 자, 검사들의 정의감이라는 것을 배울 때 그 좋지 않은 사례로 바로 이런 것, 내지는 정치검사가 누구냐 하는 것을 배울 때 이 사례로 배우게 되지 않을까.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어제 것도 정리하고, 그러면서 자, 추미애 핵심 사단이 누구냐 하는 게 어제 검사들의 집단행동 사태로 확연하게